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 밈코인 중 하나인 봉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시장에서 밈코인들이 다시 주목을 받으면서 단기적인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그중 봉크는 솔라나 생태계 기반의 대표적인 밈코인으로 자리 잡고 있죠. 오늘 차트를 보면서 현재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010-9959-6611 번호가 나가고 있을 텐데 개별적인 진입가나 목표가, 손절가 같은 디테일한 타점은 직접 문의를 주시면 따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반적인 큰 그림을 이해하는 데에 집중해 보시죠. 현재 봉크의 가격은 0.0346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실 단기적으로 크게 흔들리는 장세는 아니고 오히려 최근의 반등 이후 건강한 숨고르기에 가깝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7월에 급등을 보이면서 0.05원 근처까지 갔다가 단기 고점 이후 강한 조정을 받았고 8월엔 지지선을 확인하면서 안정 구간으로 들어갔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 9월 들어서 다시 반등 시도를 하면서 0.04원 언저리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현재는 0.03원대에서 지지를 받고 있죠. 중요한 건 바닥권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즉, 단기, 저점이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어서 기술적으로는 긍정적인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을 보면 여전히 봉크에 대한 관심이 꾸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한때 과열됐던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안정화가 되었고 최근엔 일정 수준에서 거래가 지속되고 있죠. 이는 단순 투기 세력이 빠져나가고 실제로 보유하려는 투자자들의 비중이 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밈코인의 경우 투자 심리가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봉크는 단순히 짧게 튀고 사라지는 토큰이 아니라 솔라나 커뮤니티 내에서 점점 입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최근 이슈를 짚어보면 우선 봉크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서 여러 DApp과의 협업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솔라나 기반 NFT나 게임 프로젝트에서 봉크를 결제 수단이나 리워드로 채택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고 이는 코인의 실제 사용성을 강화해주는 요인입니다. 또한 커뮤니티 차원에서 소각 이벤트나 airdrop 이벤트 같은 활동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 이런 이슈들이 단기적인 가격 자극제가 되곤 합니다. 특히 다른 밈코인들이 단순 밈 이미지에만 의존한다면 봉크는 점점 솔라나 생태계에서 실사용 자산으로 자리 잡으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게 눈에 띕니다. 전망을 이야기해보자면 단기적으로는 0.03원 초반대를 지지선으로 두고 0.04원 구간을 다시 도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장 전반의 흐름이 크게 무너지지 않는다면 봉크는 점진적으로 점치를 높여가면서 반등세를 이어갈 수 있죠. 다만 변동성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급락과 급등이 반복될 수 있고 투자자들의 심리 변화에 따라 움직임이 크게 요동칠 수 있다는 점은 늘 유의해야 합니다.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솔라나의 성장성과 함께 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솔라나 네트워크가 활성화될수록 봉크의 가치도 동반 상승할 여지가 있습니다.
결국 봉크를 바라볼 때 중요한 건 단순한 단타 시세가 아니라 커뮤니티와 실사용 사례의 확장입니다. 밈코인으로 시작했지만 생태계에서 실제 역할을 가지기 시작한 만큼 단순한 유행성 자산이 아닌 성장 가능성이 있는 프로젝트로 변해가는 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 관점에서 늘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죠. 오늘도 말씀드린 것처럼 구체적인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는 영상에서 드리는 게 아니라 개별적으로 상담을 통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상단에 나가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보다 깊이 있는 분석과 전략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봉크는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있지만 저점을 점진적으로 높여가고 있으며 최근엔 솔라나 생태계와의 연계 강화로 실사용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자 심리와 커뮤니티 파워가 동시에 작용하는 만큼 앞으로도 눈여겨볼 가치가 충분한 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을까요? 여러분 인생의 진짜 한 획을 긋게 될 아주 특별한 정보를 들고 나왔습니다. 시간 얼마 안 걸립니다. 잠깐만 집중해서 이 화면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이미지는 그냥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빠르게 올라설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도 같은 자료입니다. 여기 보세요. 100% 무료 안내. 이 문구부터 시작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 이 순간 단 한 푼도 들이지 않고도 여러분이 시장의 핵심 정보를 받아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수많은 유료 리딩방, 유료 강의, 유료 채널들이 넘쳐나지만 저는 다릅니다. 저는 여러분께 진짜 정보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저 역시 이 시장에서 수없이 헤매고 잃어보고 깨지고 그러다가 결국 성공해봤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 과정을 다 겪어봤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분들께 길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화면 보세요. 상승 초입 진입, 상승 후반부 매도. 이 말은 여러분이 타이밍을 정확히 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도 아무리 괜찮은 종목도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결국 손해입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상승의 초입에서 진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상승이 끝나기 직전 정확한 타이밍에 매도할 수 있도록 알려드립니다. 그냥 지금 들어가세요, 지금 파세요, 이런 막연한 얘기 아니에요. 제가 직접 분석한 차트, 시장 흐름, 실시간 데이터에 근거해서 근거 있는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문자, 톡, 텔레그램으로 바로 전달됩니다. 그냥 좋아 보인다가 아니라 지금 들어가면 실제로 수익 날 확률이 높다는 근거가 있는 자료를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이 문구 보이시죠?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우리가 코인 할 때 가장 바라는 순간이 뭐예요? 바로 장대 양봉, 크게 올라가는 그 순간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무 때나 나옵니까? 아닙니다. 조건이 맞아야 터지는 거고 타이밍이 맞아야 수익이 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매수 타점은요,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과거 데이터, 흐름, 심리 분석, 차트 구조, 거래량 흐름까지 종합해서 확률이 높은 시점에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세요. 정말 이 시점에 사니까 다음날 양봉이 터졌어요. 지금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비트코인 이미지 보이시죠? 이건 단순한 코인 로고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까지 여러분이 바라만 봐왔던 기회의 문입니다. 터치 한 번이면 여러분도 그 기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냥 지금 손가락으로 이 숫자를 톡 누르기만 하시면 됩니다. 010-9959-6611, 지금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주세요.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대응 가능한 코인, 지금 진입 가능한 타점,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해야 할 종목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립니다. 혹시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을 더 자주 쓰신다면요? 걱정 마세요. 카카오톡에서 코인 6611, 텔레그램에서도 코인 6611 이렇게 검색해서 친구 추가만 해주세요. 그러면 매일 아침부터 장중까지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리딩방이 아닙니다. 진짜로 함께 수익을 낼 수 있는 커뮤니티입니다. 저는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 사야 하는지, 언제 팔아야 하는지, 무슨 기준으로 판단해야 하는지 전부 공유해드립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지 코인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시장 흐름까지 읽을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단순히 따라만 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눈까지 키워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 시장에서 수년간 살아남았고 수익도 내봤고 손실도 겪었습니다. 그래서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혼자 하다가는 시간도 아깝고 돈도 아깝습니다. 하지만 저와 함께하면 최소한 돌아가는 시간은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관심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지금이 바로 행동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나중에, 다음에, 좀 더 보고 이런 말은 항상 늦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회를 기다려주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코인들이 움직이고 있고 그 안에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정보와 타이밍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정보를 지금 제가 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100% 무료입니다. 아무 조건 없습니다. 그냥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 문자 한 통, 혹은 카톡이나 텔레그램으로 보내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기회를 잡고 있고 누군가는 망설이다가 놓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010-9959-6611 잊지 마세요. 이 번호가 여러분의 기회입니다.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